다음 답변까지 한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행복해 하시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 웃음소리 뭐니 천박하게.
<laughs> 연극하는 사람이 연극이 생존하는 방법을 찾아보는 극단 신세계 유튜브 컨텐츠 신간연극 삼! 이 두 분이 대본을 만나면 전설이 탄생한다고 하죠. 길해연, 황정민 배우분들을 모셔봤습니다. 아, 네, 이 자리가 너무 감개무량한데요. 두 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배우이자 한국연극인복지재단 이사장을 맡아서 일하고 있는 길혜연입니다.
저는 배우 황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이 평소에 굉장히 가깝게 지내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두 분의 관계가 가까워진 계기가 어떤 걸까요?
이천구 년이었던 것 같아요. 언니들이라는 작품을 같이 하면서 친해지고 그렇게 인연을 쭉 이어왔던 것 같아요.
음.
제가 되게 많이 의지하고 되게 많이 어, 좀
울어.
<laughs> 시작하자마자.
저한테는 친구이자 멘토이자 존경하는 선배님이자 내 가족 같은 그런 분이라고 생각해요. 응.
음.
음, 제가 힘들 때 가족보다도 절 먼저 챙기는, 자기 일보다 내 일을 먼저 우선시 챙겨주는 저의 정말 수호천사 같은 언니.
어, 길혜연에게 황정민이란 수호천사다.
<laughs> 네.
<laughs> 두 분 너무 사랑스러워요. <laughs> 거의 십육 년 되신 거네요.
네.
와, 그런가? 네.
앉아.
두 분 만난 지가 십육 년이 됐으면 그 전부터 연극을 하신 거잖아요.
음. 그쵸.
어떻게 연극을 시작하시게 됐나요?
저는 교회 다닐 때 성극을 했어요.
음.
중학교 때 아주 작은 역이었는데 정말 몇 개 안 되는 조명기가 다 나만 비추고 있는 것 같은, 지금 생각하면 약간 카타르시스 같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 원래 국문학을 전공했고 어릴 때부터 그냥 당연히 쟤는 글을 쓰거나 국어 선생님이 될 거라는 얘기를 저 스스로도 문학소녀였어요. 뭐 고등학교 때 너무 많은 여러 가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인생에 대해서. 그때 무덤 없는 주검을 봤어요. 사르트르의 연극을 보고 보면 보통은 배우를 보고 막 어 이러는데 나는 한 시간 한 삼십 분 사십 분 만에 인생의 어떤 면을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을까.
음. 음.
적나라하게. 그래서 연극이라는 장르에 매료됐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뭐 국어국문학과에서 뭐 연극반을 만들자 뭐 이러면서 나보고 해라. 그때도 저는 아직도 안 잊혀져. 딱 들어갔는데 후배들이 쫙 일어나더니 의자를 쫙 빼고 서 있는데 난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laughs> 무서웠던 것 같아요.
음.
활동을 안 하고 있는데 한 열 개 극회 출신들이 모여서 극단을 만들자. 근데 그건 또 좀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만든 게 작은 신화예요.
극단 작은 신화가 그래서 팔십육 년도에 스물세 살, 네 살짜리들이 창단을 한 거예요. 겁도 없이. 그렇게 이 구렁텅이로 빠져들었어요. <laughs> 우리가 애초에 꿈꾸던 것들에서 조금 모양새가 달라진 게 있다면 신세계는 그걸 정말 잘 이뤄서 그래서 내가 특별한 애정을 가진 극단이에요. <laughs> 신세계 홍보하러 나왔어요. <laughs>
그때 시작했을 때 나와 지금의 나는 어떤 차이가 있으세요?
음. 인간이 됐다.
아, 정민 배우님은 그때를 돌이켜봤을 때 과거의 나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지금요?
그런 거 많이 하잖아, 예능 프로에서. 그때의 나이 그럼 눈물 흘리면서 너 힘들었지만 잘했어.
글쎄, 뭐 해봐야 뭐 소용이 없는 일이겠지만 그때 해봐도 안 바뀔 것 같아요.
그때 어떠셨는데요?
너무 욕심 많고 너무 잘하고 싶고 오로지 연극밖에 없고 인생이 그냥 연극이었으니까 처음 음, 조금 더 지혜로웠으면 어땠을까 하지만 그때 그 말을 해줘도 아마 들어먹지 않았을 것 같은 느낌?
음. 음, 음.
<laughs> 같이 하는 친구한테 나한테 이렇게 맞춰줘 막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공부하면서 성장하면서 아 이렇게 하는 게 잘못된 거구나 이런 것도 배우고 어, 그때 얘기해도 아마 못 알아들었을 것 같은 느낌?
음. 그건 마, 맞아.
음.
왜냐하면 그 저는 열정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연기를 너무 잘하고 싶고 허투루 하는 거 싫어하고 끝까지 자기를 몰아붙여서라도 가야 되는 정말 훌륭한 어떤 미덕인데 이제 그게 내 쪽에 중심을 두고 있느냐와 같이 그렇게 가느냐의 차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왜 공부를 하라 그랬는지 조금 더 어렸을 때 그때 알은 거예요. 아, 어렸을 때 이래서 공부를 했어야 되는구나. 근데 그때 공부하라 그러면 그렇게 하기가 싫잖아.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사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야, 내가 너를 그렇게 열심히 미화를 시켜줬는데
또 왜 그때 이런 부분은 편집되지 않습니다. 저희.
<laughs> 괜찮아요.
다 살리시더라고요.
이게 지금의 나야.
대학로의 대표 배우분들이시니까 저 궁금한 게 꽤나 많습니다.
<laughs>
두 분이 연기하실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앙상블 같은 방향을 향해서 거기에서 각자 몫들을 다 알맞게 잘 해내고 있을 때가 제일 좋은 공연인 것 같아요.
음. 저도 협업이라고 생각해요. 뽐내고 이런 것이 아니라 같이 할 때는 어떻게 어떤 주제로 어떤 식으로 어, 어떻게 할 것인가를 서로 맞춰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던 사람이 그 전에 나한테 맞춰줘 이랬다고요.
음. 네.
<laughs> 옛날에 이대헌 배우가 그랬나? 객석하고 밀매 행위를 하는 배우가 있다. 멋지다 했더니 누가 해준 말이래요.
음.
근데 그 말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우리끼리 이렇게 해서 이걸 하기로 했어. 했는데 관객을 만난 순간 그 약속은 깨지고 거래를 하는 거지.
아,
밀매를.
음.
난 그 단어가 너무 적절했어요. 그 순간 여긴 균열이에요.
그쵸, 그쵸.
두 분은 요즘에 배우로서 고민이 있으실까요?
연기요? <laughs> 어렸을 때는 좋은 사람으로 좋은 배우가 되고 싶다는 막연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들면서는 살아온 삶을 그냥 보여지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면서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고, 사실은 지금도 그게 어렵고 지금도 연기란 뭘까, 어, 연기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요.
음.
<laughs>
나이가 이 정도 들면 웬만, 웬만하면 지적들을 잘 안 해요. 특히 이제 드라마나 이런 건 어, 대사 많이 안 틀리고 정말 이상한 걸 하지 않는 한은 컷 오케이가 나고 뭐 마음에 안 드는 편집을 하거나 다음에 안 부르겠죠.
음.
그러니까 계속 고민하고 연구하고 또 생각해야 되는데 이 의식이라는 건 자꾸 굳어져 가요. 어떻게 새롭게 계속 뚫어내야 될지 저는 이게 요새 계속 고민인 것 같아요.
고민은 끝나지 않는군요.
아, 난 그래서 배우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답이 없잖아요.
무대 연기와 영상 연기의 어떤 차이점은 뭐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진정성 면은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제 학생들 수업을 하다가 내가 느낀 게 연극하던 이 확장시키던 버릇 때문에 바, 뭐 만약에 바스를 찍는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듯이 해야 되는데 눈동자가 이렇게 공허해지면서 왜 아버지 잘 계셨어요? <laughs> 어, 나 너무 너무나 표현, 나 어떡하지? 흉내 너무 잘 냈죠? <laughs> 동공이 열려 있어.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사람이 없는 거지. 사람을 상대할 때는 멀쩡히 잘 하던 것들이 카메라가 들어온 순간 좀 다른 게 가능.
음.
근데 그것도 익숙해지면 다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걸 낯설게 본 순간 굉장히 그때부터 잘하던 배우들이 대학로에서 정말 날아다니던 배우들이 현장에서 마주쳤는데 계속 엔지가 나는 건 얘를 너무 낯설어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래서 저는 그럴 때마다 마이클 케인의 그 명배우의 수첩 그거를 인용을 해요. 들킬까 봐 겁내지 말고 이 세상에 나를 저렇게 사랑해주는 존재가 어디 있을까. 나의 땀구멍 하나, 정말 눈썹 이 흔들림 하나까지 다 들여다보는 존재가 어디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면 좀 친밀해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세심한 부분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연극은 풀 샷이라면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다음 또 궁금한 건데요. 처음에 초등학교 연기 학원 하시다가
바로 정말 여러 번 바로 잡고 싶습니다.
네.
잘못된 정보가 이 질문을 꼭 하세요. 그래서 매번 내가 그거 아니라고 바로 잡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극단 작은 신화로 시작을 했고요, 연극을. 그리고 이제 뭐 경제적인 문제도 있었는데 마침 그때 연극학교, 교육연극을 접목시켜서 그래서 거기서 같이 일을 해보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구십 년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걸. 처음에는 난 뒤쪽에 있겠다. 나는 앞에서 누군가를 가르칠 만한 위인이 못 된다. 이랬는데 막 보육원 공연서부터 뭐 중고등학교 주부들 뭐 이렇게 다양하게 하면서 그쪽 업계에서 굉장히 좀 유명해졌어요.
유명해지지.
<laughs> 그래서 아예 그쪽으로 가라. 이거 하니까 시간을 나눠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열심히 하니까 시간 배분이 어느 게 내 인생의 일 번이냐를 정했을 때 자꾸 이게 일 번으로 치고 올라오는 것 같아서 딱 그만뒀어요. 좋은 보수와 커리어가 생긴 걸 딱 그만두고 매진하겠다 했더니 그 대표님이 그러셨죠. 후회하게 될 거다 당신은. 그래서 후회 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막 힘들게 포장을 한 거야 이제.
초등학생들의 연극예술학원
어, 어,
<laughs>
강사를 하시다가 데뷔를 하게 된 것으로
어, 마치 이렇게 짠하고 <clears throat> 힘들게 막 애들을 가르치다가 난 내 꿈을 향해 갈 테, 약간 이렇게 극화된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음.
그래서
근데 항상 이것만 안 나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번엔 이거 꼭 내보내기로 했어요.
이번엔 바로 잡겠습니다.
바로 잡습니다.
<laughs> 한국연극인복지재단 이사장으로 활동하신다고 들었는데 저희 이사장님으로서 바라보는 우리 연극계의 현실은 어떤가요?
저는 이제 그런 생각해요. 복지재단은 연극인들한테 징검다리 역할, 좀 이렇게 물살이 센 데를 건널 때 돌다리 역할 정도밖에 할 수가 없어요. 거창하게 내세우고는 있지만은 솔직히. 근데 이제 저는 연극인뿐만 아니라 예술인 복지는 창작 행위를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게 되면은 조금 더 우리가 멋진 작품들을 좀 용감하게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그런 쪽에 지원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또 그냥 뭉뚱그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복지재단으로서는 정말 힘들 때는 손을 내밀었을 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연극인의 울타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복지재단 얘기하니까 갑자기 또 다른 목소리가 나오네. <laughs>
<laughs>
저희 연극인 복지재단은 기부금 단체입니다.
여기 계좌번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 창작자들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창작 행위를 활성화시키는데 한몫 하십시오, 여러분.
한국연극인 복지재단 화이팅! 이사장님이시고 이사님이시잖아요.
이사님이십니다.
이렇게 두 분이 연극인 복지재단과 함께 하게 된 어떤 계기, 일화가 있으실까요?
저는 연극인 복지재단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제 친한 혜연 선배님이 이사장님이 되면서 <laughs> 걱정도 되고, 어, 왜냐면 그거는 이사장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기부단체이기 때문에 어떤 기금을 모은다는 것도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걱정이 됐는데, 알아가게 되면서 아, 그래, 이런 게 조금 더 연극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아니, 제가 사실 이제 이사장을 맡게 되면서 고민이 너무 많았고 이사들을 꾸려야 되는데 여기는 다 무료 봉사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드렸던 이사들한테 김영민 지금 부이사장도 그렇고 서희숙, 뭐 박정희 지금 국립예술감독, 뭐 박혜선, 뭐 이, 그분들 이름을 다 하려면 하루 종일 갈 테니까 일단 어, 예, 쫙 해주세요.
저희가 여기 밑에 또 이렇게 띄우겠습니다.
근데 그분들 덕분에 힘을 낼 수가 있었어요.
<laughs>
정말 감사해요, 우리 복지재단 이사님들.
그대들이 있어서 우리 복지재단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황정민 배우님에게 제가 또 이렇게 조사를 해본 <laughs> 조사를 해봤는데요. 어떤 인터뷰에서는 연기는 힘들어야 정상이다라는 말씀도 해주셨었는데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 <laughs> 난 잘 모르겠어요. 힘들어야 정상이다라기보다는 힘들어요. 연기할 때는 그냥 무조건 힘들어.
그렇죠.
잘 안 되기도 하고 뭐 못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육체적으로도 힘든 것도 있고 뭐 이렇게 돈도 없고 여러 가지가 힘든데 너무 열심히 굉장히 배우가 힘들게 막 피땀 눈물 싸면서 하면은 그거를 되게 재밌게 보시는 것 같아요.
음. 되게 좋은 의미의 힘듦이네요.
그런 예, 예, 예.
정민 배우님이 가장 좋은 의미로 가장 힘들었던 공연은 어떤 거세요?
하나를 꼽을 수가 없는데 <laughs> 매번 힘들어요.
<laughs>
매번. 뭔가 내가 말을 하고 조금 뭔가를 할 줄 알게 되면 그 다음 게 보여요. 그리고 그 다음 거를 하고 싶으면 또 그 다음에 또 점점 더 해야 될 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출연하고 있는 넷다 이제 직업이 배우이다 보니까 배우로서 생존하려면 좋은 배우가 되어야 되잖아요. 두 분한테 좋은 배우란 어떤 걸까요?
왜 좋은 연기는 이렇게 결이 맛있는 빵처럼 결이 여러 겹이 그게 좋은 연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 얄팍한 겹들이 하나하나 생기려면 그게 다 사람에 대한 애정과 세상에 대한 관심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네가 지금 선택한 일들이 너한테 의미가 있는 거면 이 순간순간은 분명히 힘들 수밖에 없는 건 거고, 저는 이제 세상 다른 일도 다 힘들다고 봐요.
맞아요.
비교하면서 너한테 지옥을 가져오고 그걸 지금 부러워하지 말고 난 내 길이 있고 나의 보폭으로 가다 보면 어떤 사람은 여기 먼저 도착할 수도 있고, 분명히 우리를 뭐가 흔들 때 다른 것들과 비교하지 말고 갔으면 좋겠어요.
음.
좋은 배우라는 건 책임감을 가지고 끝없이 노력해야 되는 것 같아요.
배우는 어떤 거예요?
뭐 연기를 잘하는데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laughs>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laughs>
근데 또 너무 사람은 좋은데 연기를 너무 못해. 그것도 힘들거든요, 사실. 잘못한 걸 배우고 하면서 서로 배려하고 한다는 게 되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다 나랑 잘 맞는 사람들만 모이는 게 아니어서, 근데 그것을 맞출 줄 알고 이해하고 책임감 있게 가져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요.
음.
예.
감사합니다.
좋은 배우는 연기를 잘하는 배우는 맞아요.
<laughs> 요즘에는 오티티도 워낙 커지고 유튜브 숏폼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워낙 많고 그런데 거기에도 이제 좋은 배우분들도 많으시고 연극계에도 많으신데 연극이 차별화되는 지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음. 네.
현장성? 음, 생생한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잖아요. 찾아올 수 있게끔 하는 게 이제 어려운 일인데, 이건 빨리 돌리기를 할 수도 없고 그냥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보는 환상의 공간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연극이 가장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연극이 더 많은 대중에게 다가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도 들더라고요. 근데 또 꼭 더 많은 대중에게 다가가야 될까? 이런 고민도 들기도 하고, 두 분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극의 대중화에 대해서.
대중은 필요해요, 우리한테. 다른 영역을 건드려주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나는 더 많은 분들이 연극이라는 거를 쉽게 볼 수 있는 공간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익숙해지다 보면 연극이라는 게 괜찮구나.
음.
그러다가 아, 이거 너무 매운맛이 왜 이렇게 어려워 뭐 이럴 수도 있고.
<laughs> 두 분 도합 연극 경력이 한 육십 년, 칠십 년 <laughs> 되실 것 같은데 어떻게 그동안 생존해 오셨는지 궁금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연극과 관련된 교육, 연기와 관련된 레슨, 책 쓰기, 그게 보통이에요. <laughs>
버티는 거죠. 한 일 년에 한 육, 칠 개월 이상 논 적도 많거든요. 이렇게 그냥 살았던 것 같아요.
아, 손님이, 손님이 오셨는데 잠깐 와서 인사 잠깐 하시겠...
모두가 내 아들, 내 남편이 오셨어요. <laughs> 이리 오세요.
뭐야?
박완수 배우가 오셨어요.
아니, 너무 무섭게 등장하셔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아, 진짜.
거기 그렇게 계시니까 약간 감독님 같은 느낌이
아, 글쎄.
아, 네, 극단 신세계에 대한 질문입니다. 너무 놀랐어요. 극단 신세계 하면 바로 떠오르는 키워드는?
진보적이다?
어,
음, 어.
어.
진보적.
<laughs>
요즘 극단? 그런 느낌?
<laughs> 오.
<laughs>
개척하고 또 영역을 넓혀나가는 탐험가.
그러면 이제 정말 마지막인데요. 컨텐츠를 보고 계실 수많은 연극인 분들에게 한마디를 하신다면은?
연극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연극하면 괜히 울컥하고 눈물 나고 그러거든요.
맞아요.
치열하게 고생하면서 연극을 이렇게 하고 있는 동안은 굉장히 활성화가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어떤 힘을 얻게 되거든요. 끊임없이 버티고 노력하고 힘을 내서 같이 좋은 연극을 만드는 그런 연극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연극인 복지재단 이사장으로서 <laughs> 저희가 하는 일은 참 보잘것없기도 하지만 복지재단 안에서 서로 얼굴을 마주쳤을 때 연극인들끼리 서로에게 힘내라고 박수 쳐주고 응원해주고 그리고 어깨 동무하고 같이 이 연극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우리 모두 잘 버텨내길 바라겠습니다. 살아서 만나요, 여러분. <laughs>
연극이 연극하는 사람이 생존하는 방법을 찾아보는 극단 신세계 유튜브 컨텐츠 신간연극 쓰리 길해연 배우님과 황정민 배우님을 만나봤는데요. 다음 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희 배우님들도 많은 응원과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극단 신세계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